안녕하세요. 과학을 가르치는 물쌤이에요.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이 단원 지구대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키워드는 오존층, 기상현상, 대류현상, 오로라예요. 중학교 일 학년 일 단원 지구계 구성요소 단원에서 기권에 대해 배웠어요. 중학교 삼 학년 이 단원에서 배우는 것은 중일에서 다루는 내용을 기초로 하여 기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기상현상이에요. 이 영상에서는 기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기권은 대기권이라고도 하는데 지구 표면으로부터 높이 약 천 킬로미터까지 대기가 분포하는 영역이에요. 대기권은 높이에 따른 온도 변화에 따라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해요. 지표면으로부터 높이에 따른 대기의 온도를 측정하면 영상에서 보는 그래프처럼 네 영역으로 나뉘는데, 높이가 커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영역 두 군데와 높이가 커질수록 온도가 올라가는 영역 두 군데예요. 각 영역별 명칭과 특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영역 대류권이에요. 지표에서부터 지상 십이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으로 대류현상이 일어나고 수증기가 풍부해 기상현상이 발생하는 곳이에요. 지구 복사 에너지에 의해 지표랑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기 때문에 높이가 올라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구간이에요. 지상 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대륙 공개면이라고 해요. 대류권의 가장 큰 특징은 비나 눈, 번개가 치는 기상현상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기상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은 대류현상과 수증기가 풍부하기 때문이에요. 대류권 다음이 성층권이에요. 지상 십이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으로 대류현상이 없어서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이 오존에 흡수되어 고도가 높아질수록 온도가 상승하는 구간이에요. 자외선 흡수로 인한 온도 상승이 크기 때문에 고도가 높아질수록 온도가 상승하는 것이에요. 성층권은 기상현상이 없기 때문에 비행기의 항로로 이용해요. 그리고 지상 오십 킬로미터인 곳을 성층 공개면이라고 해요. 성층권 다음으로 중간권이에요. 지상 오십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으로 대류현상은 있으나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없어요. 성층권의 오존에 의해서 흡수된 열이 중간권으로 전달되는 것이 줄어들기 때문에 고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내려가요. 지상 팔십 킬로미터인 곳을 중간 공개면이라고 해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똥별, 즉 유성은 중간권에서 관측되는 것이에요. 마지막 영역 열권이에요. 지상 팔십에서 천 킬로미터까지의 구간으로 공기가 너무 희박하여 일교차가 심하고 고도가 높아질수록 태양 복사 에너지로 가열되는 정도가 심해 온도가 상승해요. 또한 오로라 현상이 발생하고 태양 복사 에너지에 의해 분자나 원자가 이온화되는 전리층이 열권 아래쪽에 분포하게 돼요. 북극에서 볼 수 있는 오로라 현상은 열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어떠셨나요? 대기권이 네 영역 참 쉽죠? 각 권별 특징을 잘 기억하세요. 그럼 바이!